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비가 그쳐서 어, 지난 겨울에 준비했던 은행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사포까지 쳐서 지금 어, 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습기가 좀 많은 날이라서 오늘 칠을 할까 내일 할까 이렇게 망설이다가 아, 일단 일 차로 오늘 칠을 시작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은행나무 두 토막은 보시는 것처럼 라카 칠을 하려고 합니다. 어제 준비를 해서 어, 날씨가 맑기를 기다렸는데 오늘 뭐 그렇게 확 맑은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, 비는 내리지 않고 습기가 좀 적은 편이라서 어, 바람을 쐰면서 일 차 라카칠을 해보려고 합니다. 라카칠을 하게 되면은 이 나이테 부분이 선명하게 드러나서 보기가 지금 것보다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, 라카칠 준비가 되고 있는 은행나무 두 토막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. 이따가 일 차 칠이 된 후에 다시 영상으로 어, 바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스툴에 어, 투명 라카를 칠하면서 하루 일정을 보내고 있는데요. 이게 다 완성되려면 한참 또 손질을 하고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넓은 송판은 어, 컴퓨터 책상으로 쓸 상판입니다. 아직 손질을 다 하지 못했는데요. 뒷면도 칠을 해야 되고 사포로 마무리 작업을 또 해야 합니다. 왼쪽에 보이는 어, 은행나무 스툴은 어, 칠을 지금 대충 해놨는데요. 마무리 칠을 하게 되면은 어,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어, 페인트 투명 라카 작업을 하는 일 차 페인트 작업을 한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. 어, 다음에 이어지는 작업도 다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무늬가 아주 좋은 송판, 내 마음에 딱 듭니다. 오늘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스툴도 만들고 제가 쓸 컴퓨터 책상 상판도 만들었습니다. 이제 마무리 작업이 좀 남았는데요. 이렇게 손질을 해 놓고 나니까 처음 보던 그 원목 상태보다 확실하게 달라져 버렸습니다. 지금까지 원목 스툴과 컴퓨터 책상을 만드는 과정 일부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